Amazing news! 현재 미국에서 달러를 대체할 암호화폐를 몰색하고 있다는 트럼프가 발언을 하고 있습니다.
I think so, and I think it'll be something that because we all want China, anybody else, not just China, but others are embracing it, and we want to be there.
기존에 달러가 불안정한 모습을 보이자 이 시바이누를 통해서 CBDC를 발행하고 앞으로의 달러를 보좌할 코인은 바로 시바이누다라고 발언을 하고 있는데요.
We're going to be ahead of AI. We're going to be way ahead of AI, and we've got to produce tremendous amounts of electricity. You know that it's unbelievable when you think that we need more than twice what we already have.
과연 우리의 시바이누가 앞으로 어떤 모습을 보일지 매우 기대가 되는 모습입니다.
If you think that's been for a specific
지금 미국 정부에서는 정말 역대급 소식이 나오고 있는데요. 첫 번째, 정부가 범죄 수익으로 압수한 190억 달러의 상당의 비트코인을 매각하는 것이 아니라 영구 보유한다 라는 발언이 나왔습니다. 그로 인해서 다른 암호화폐까지도 충분히 미국이 보유하며 앞으로의 지지 그리고 은행과 협업을 더불어 달러를 대체할 수 있는 수단을 만들 것이다 라는 발언을 했는데요. 그로 인해서 최근에 많이 하락했던 비트코인이 89K를 찍고 나서 다시 한번 100K를 도달하며 말도 안 되는 상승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그로 인해서 트럼프의 지금 어깨는 굉장히 무거우며 밈코인을 포함한 다른 메이저 알트코인까지도 지금 트럼프의 말 한마디로 인해서 등락폭이 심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네요. 그래서 지금 시바이누가 어떤 행보를 보고 있냐? 바로 CBDC 발행 이후에 JP모건과 협업을 하며 앞으로의 달러를 대체할 수 있는 수단이다 라는 발언을 했습니다. 과연 우리의 시바이누는 앞으로의 어떤 모습을 보여줄지, 어떻게 더 발전할지 매우 기대가 되는데, 이 시바이누에 대해서 제가 자세하게 설명을 드리기 전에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 꼭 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여러분들, 똥글이입니다. 자, 제가 급하게 영상을 지금 켰는데 시바이누가 지금 JP 모건과 협업을 할 수 있다는 사실 발언들이 트럼프 입에서 사실 기정화가 됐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거 관련해서 시바이누가 어떤 모습을 보여줄 수 있는지, 그리고 시바이누의 지금 상태는 어떤지 자세하게 설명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최근에 시바이누가 그냥 뭐 밈코인이다, 뭐 도지코인 킬러다, 그냥 단순한 밈코인 아니냐라는 이제 질문들을 많이 주셨어요. 근데 시바이누 자체가 생태계가 워낙 넓고 지금은 도지코인을 이을 밈코인 중에서 2등의 자리를 잡고 있거든요. 그래서 시바이누 생태계 자체에서 시바스왑이 나오면서 탈중앙화 금융, 바로 DeFi 플랫폼이 출시가 되고, 지금 DeFi 플랫폼은 미국에서 말도 안 되는 과열을 일으키고 있어요. 그럼 우리의 시바이누는 왜 갑자기 밈코인에서 탈중앙화 금융? 왜 DeFi 플랫폼으로 방향을 틀었을까라는 생각을 여러분들도 한 번씩 해봤을 겁니다. 근데 이 시바이누 재단에서 정말 말도 안 되는 큰 그림을 그리고 있었다는 사실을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려볼게요. 바로 우리의 시바이누 코인은 미국 결제 네트워크에 통합이 되면서 비자카드, 마스터카드와 연계가 되고 지금 이 시바이누 코인으로 플랫폼 내에서 시바이누로 실물 거래 사용할 수 있는 사례들이 많이 늘어나고 있다는 거예요. 특히 이 시바이누 코인을 담보로 대출도 할 수 있고 다른 코인을 매수, 매도도 할 수 있는 시스템조차도 완벽하게 재현이 되고 있는 모습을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직접 찾아봤더니 지금 시바이누 코인 가지고 비자카드랑 협업을 해서 이 달러로 지금 시바이누 코인을 매수를 또 할 수 있고, 이 시바이누 코인을 통해서 또 달러를 바꿀 수 있고, 자유롭게 이렇게 이제 카드사와 연결이 되면서 지금 이런 뭐 구글페이나 페이팔이나 자연스럽게 결제가 될 수 있다는 걸 보여줄 수 있는데요. 이게 무슨 뜻이냐면 결국에는 시바이누를 달러처럼 쓸 수 있다. 이거를 우리가 그냥 화폐처럼 쓸 수 있다는 거를 간접적으로 보여주고 있는 거예요. 그러면 여러분들 여기서 어떤 제스처를 취해야 되냐? 아, 시바이누 단순한 밈코인이니까 그냥 올라가겠네 라가 아니라 미국에서 지금 달러 대신에 시바이누를 쓸 수 있다? 이건 뭔가 좀 있다. 왜 이런 움직임을 보여줄까? 라는 생각을 하셔야 돼요. 지금 미국인들이 가장 좋아하는 암호화폐 중에 밈코인은 도지코인이 아니라 시바이누라는 사실을 여러분들 다 알고 있을 거고, 현재 시바이누는 달러 다음으로 대체할 수 있는 그런 암호화폐 금융 상품으로서 자리를 잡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그 증거로 지금 시바이누는 다양한 명품 매장에서 결제가 전격 허용이 되고 있어요. 그러면은 얘네 뭐 구찌, 테슬라, 포르쉐 얘네들이 바보도 아니고 시바이누를 결제로 시스템으로 사용할 리가 없잖아요. 왜 얘네가 이 시바이누를 쓸까? 바로 시바이누의 가치는 계속 올라갈 거고, 결국 이 가치가 올라간 시바이누를 달러로 바꿀 수 있기 때문에 결제 허용을 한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은 지금 시바이누를 단순한 밈코인이 아니라 지금 시바이누를 어떻게 활용해야 우리가 더 돈을 벌 수 있을까? 시바이누랑 연동된 코인들, 그리고 비트코인 다음 달러를 대체할 만한 코인이 시바이누 다음으로 뭐가 더 있을까? 그런 것들을 파악해 보셔야 되는데, 저 똥글이가 그런 것들을 알려드리겠다는 겁니다. 바로 우리 트럼프가 비트코인 말고 지금 체인링크, 뭐 시바이누, 리플 다음으로 다른 코인마저도 지금 이 달러를 대체할 수 있는 시바이누와 연동될 수 있는 그런 코인을 앞두고 있는데, 그 정보는 제가 여러분들을 영상에서 공개를 해드리고 수가 없습니다. 왜? 간접적으로 추천을 하는 행위이기 때문에 그건 유튜브 안에서 제가 말씀을 드릴 수 없고, 여러분들이 소통방 오셔야 제가 직접 설명을 드릴 수 있는데, 소통방 참여하는 방법은 위에 번호, 제 개인 번호 010-1243-3026번으로 여러분들이 시바 또는 문자로 1번 남겨주시면 저희가 소통방 입장 이후에 JP모건과 트럼프가 지금 협약해서 다음 시바이누 세대의 새로운 코인, 지금 블랙록과 JP모건에서 보고 있는 그 코인 정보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계속해서 설명을 드리면 시바이누와 JP모건과 제가 지금 협업을 하고 있다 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러면은 이제 뭐 시바이누가 그래 탈중앙 뭐 플랫폼? DeFi? 그래 알겠어. 근데 미국에서 왜 시바이누를 보고 있는 건데 JP모건은 또 왜 시바이누랑 협업을 하고 있을까? 요런 좀 의문이 들 수 있잖아요. 그죠? 얘네가 바보도 아니고 시바이누를 선택한 이유는 반드시 있을 거다. 왜? 지금 우리가 코로나 팬데믹 사건 이후에 말도 안 되게 이 달러의 공급량이 늘어났어요. 우리가 약 40 몇 년 동안 발행한 이 달러의 양보다 이 코로나 시대 때 1년 동안 찍어낸 양이 더 많거든요. 말도 안 되는 거예요. 기존의 기축통화인 달러의 지금 불안정한 모습을 보여주면서 다른 나라의 기축통화까지도 흔들리는 모습, 최근에 일본의 엔화 그리고 한국의 원화까지 위협을 받으며 전 세계적으로 지금 흔들리는 모습을 확인해 볼 수 있어요. 결국에는 전 세계적으로 다른 나라들이 이런 기축통화 흔들리다 결국에는 달러까지 위협이 될 수밖에 없거든요. 이런 모습을 보면서 파월은 지금 아 어떡하지? 큰일 났네. 이거 내가 코로나 이후에 이거 경기 부양한다고 달러 막 찍어내고 지금 거의 제로금리 만들어서 금리 인하 했더니 망가졌네? 다시 수습하려고 금리 막 올렸죠. 2022년도부터 금리 막 올렸어요. 계속 올리면서 우리 지금 달러 다시 빨아들이겠다 했는데도 불구하고 인플레이션, 물가는 잡히지도 않고 달러의 양은 너무나 많고, 아 이러다 달러 우리 미국 망가지겠다. 지금 뭐 큰일 났다, 엑스됐다 이렇게 지금 고민하고 있는데 그 와중에 손을 내밀어준 게 누구야? 바로 트럼프야. 딱 손을 내밀어서 야 파월 걱정하지 마. 형 있잖아. 형이 대통령 됐어. 지금부터 너 도와줄게. 어떻게 도와줄 건데 형? 알려줘봐. 아 형만 믿어. 바로 그게 뭐냐면 여러분들 이 시바이누를 JP모건과 협업을 해서 달러를 대체할 암호화폐들을 구축한다. 그 네트워크 결제 시스템을 만든다 라는 게 바로 지금의 내용입니다. 아직까지 나온 내용은 여기까지고 더 자세한 내용은 여러분들에게 설명을 드릴 거예요. 제가 영상으로 여러분들에게 정보를 드리기에는 시간 delay가 있을 수밖에 없습니다. 시바이누 관련된 그리고 JP모건과 트럼프가 지금 협업을 해서 시바이누 다음으로 다른 밈코인 그리고 암호화폐를 점집어 놨는데 그 밈코인 그리고 암호화폐에 대해서 궁금하신 분들은 여러분들 제 개인 번호로 010-2143-3026번으로 은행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다 설명 빠르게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 다음에 좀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할게요. 이상 똥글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